존경하는 소하지의 조합원 동지 여러분, 새희망 지회장 후보 기호 이 번 서문섭입니다. 이 영상을 보실 때는 즐거운 중식 시간일 것입니다. 새희망 기호 이 번이 당선되면 식단을 혁명적으로 바꾸겠습니다. 노동조합 상무위원은 반드시 식당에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식단 개선 티에프팀을 노사 공동으로 노조 내에 운영하겠습니다. 이십오 대 집행부는 조합원 위에 군림하는 노조가 아니라 서비스하는 노조로 혁명하겠습니다. 기호 이 번을 선택하시면 동지 여러분께서도 혁명에 동참하시는 길입니다. 복지주의소, 평생 휴양소 꼭 건설해서 조합원들의 여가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노조의 공백을 틈타 잔업을 일방적으로 폐지한 단협 제삼 조, 육십사 조, 육십오 조를 위반한 사측 바로 잡겠습니다. 손가락질 받는 노조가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노동조합으로 혁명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기호 이 번을 선택하시면 노동조합 혁명의 시작입니다. 기아노조는 현대차의 노예가 아닙니다. 금속개혁으로 현대차 노예 근성을 사측의 뿌리부터 뽑아낼 것입니다. 새희망 기호 이 번 강상호, 서문섭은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공약으로 약속하고 집행으로 배신했던 노동조합 관행, 강상호, 서문섭이 기필코 뿌리 뽑겠습니다. 고맙습니다.